내가 그런 것까지 알아야 하나? 저번 주에 변기 막힌 거랑 대걸레 망가뜨렸지? 그거 다 제외를 안 했네.
기다리고 기다리던 월급날.
김수연입니다.
이번 달 수고했어.
대리님 덕분에 이번 달도 무사히 잘 넘어갔습니다.
요즘 젊은 사람들이랑 다르게 싹싹하고 좋아.
또 새치기 당하는 여자.
김 대리님, 민철입니다.
그래, 민철이도 수고했다.
대리님 곧 팀장 되시면 윗분들한테 돈도 많이 들어갈 텐데 제 마음도 받아주세요.
고맙다, 민철아.
세 번째 새치기입니다.
대리님, 진철입니다.
진철이도 이번 달 수고했네.
대리님, 제 월급 오십만 원이고 이백만 원은 대리님 거 아니에요?
하하, 진철이 다음 달 진급심사 있지? 걱정하지 마.
드디어 그녀의 차례입니다.
대리님, 박지영입니다.
지영이 백오십만 원 수고했어.
감사합니다, 대리님.
지영이는 정말 눈치가 없구나. 이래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겠어?
대리님, 어머니 병원비랑 월세까지 하면 한 달 생활이 빠듯해요.
내가 그런 것까지 알아야 하나? 저번 주에 변기 막힌 거랑 대걸레 망가뜨렸지? 그거 다 제외를 안 했네.
대리님, 한 번만 봐주세요. 병원비 없으면 저희 어머니 큰일 나요.
하여간 못 배우 것들이 자기 힘으로 뭘 할 생각 안 하고 동정심만 유발하지. 역겨우니까 당장 꺼줘. 이번 달도 두둑하네. 하하하.
사장님, 저 퇴사하겠습니다.
갑자기 무슨 일이에요?
김 대리가 회사에서 따돌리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월급까지 갈취해요.
그게 사실이에요.
이 돈으로는 어머니 병원비를 낼 수 없어요.
이게 사실인지 제가 확인해 볼게요.
남자에게 전화를 겁니다.
김대리 내 방으로 와요. 만약 이게 거짓이라면 지영 씨도 책임을 져야 해요.
알고 있습니다, 사장님. 그리고 기획서를 써주면 인센티브 이백만 원을 주기로 하고 주지 않았어요.
무슨 기획서 말인가요?
저번 달 밀착 트레이닝복 마케팅 기획서입니다.
이걸 지영 씨가 기획했다는 거예요?
청소부는 기획서를 쓸 수 없다고 인센티브만 준다고 했어요.
급하게 여자의 말을 끊는 남자입니다.
저리 비켜.
김대리, 지영 씨 월급 제대로 나간 거 맞나요?
물론입니다.
얼마를 줬죠?
책정된 월급을 모두 줬습니다.
이 문제보다 이 기획서 김대리가 쓴 거 맞아요?
당연히 제가 썼습니다.
지영 씨는 이 기획서 자신이 쓴 거라고 하는데요.
사장님, 청소부 따위가 이런 수준 높은 기획서를 쓸 수 있겠습니까?
그러면 자신이 썼으니 당연히 잘 알고 있겠죠.
당연하죠. 다른 회사랑 색상의 차이와 사이즈를 조금 더 크게 제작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
그런 기획서가 통과될 것 같아? 지영 씨 설명할 수 있어요. 지영 씨도 설명하지 못하면 그냥 넘어가지 않겠습니다.
설명할 수 있습니다.
그녀는 신제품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.
원단을 직접 만져보시면 실크처럼 부드럽고 땀을 빠르게 안에서 밖으로 배출하여 활동성을 높였습니다.
지영 씨가 쓴 게 확실하군요. 그런데 이렇게 실력이 좋은데 왜 우리 회사에서 청소부를 하고 있는 거죠?
김 대리가 시골 출신이라고 청소부로 배정했어요.
학력은 어떻게 되세요?
서울대학교 경영학과 졸업입니다.
이런 인재를 청소나 시키고 있었다니 저도 반성하게 되네요.
드디어 심판의 시간입니다.
김대리 더 할 말 없나?
사장님, 하나 빠뜨린 점이 있습니다.
그게 뭐지?
그건 바로 남녀 공용이라는 것입니다.
그래서 이 기획서는 누가 쓴 거야?
지영씨가 쓴 거 인정합니다. 하지만 제가 옆에서 지도했습니다.
그런데 인센티브는 왜 김대리가 다 받았지?
저런 시골 출신이 그런 큰 돈이 필요하겠습니까?
시골 타령.